오늘은 인생의 부림절이란 제목으로 에스더 9장 21절로 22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지금도 전세계 유대인들은 유대 달력으로 아달월 14일과 15일에 부림절 명절을 지킵니다. 이 명절은 2000년 이상 어느 곳에 살든지 유대인들이 지키는 가장 큰 명절 중에 하나이지요. 부림이란 말은 제비를 뽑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유대인을 미워했던 하만의 음모로 페르시아 제국 내의 모든 유대인들을 멸절시키기 위해서 주사위를 던져서 뽑았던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날은 유대민족 존폐가 달린 최대 위기의 날인 것이지요. 그런데 이 최악의 날이 유대인들의 최대 명절이 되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을 학살하기 위해서 잡은 날에 오히려 하만과 유대인의 대적들이 몰살을 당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에스더 9장 22절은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였습니다. 부림절은 유대민족 전체가 구원을 받은 날입니다. 최악의 슬픔이 최고의 기쁨이 된 날이지요. 또 애통이 변해서 길한 날이 되었으며 죽음이 생명으로 바뀐 날입니다. 지금도 부림절이 되면 모든 유대인들은 회당에 가서 에스더서를 읽습니다. 그리고 하만이라는 이름이 읽혀질 때마다 큰 소리를 내어서 그 이름이 들리지 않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에스더 9장 31절에 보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라고 했습니다.
하만을 물리친 힘이 바로 하나님께 금식하며 부르짖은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민족 최대 최악의 위기 앞에서 에스더는 모든 유대 민족들에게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명령을 하였습니다. 그 부르짖는 기도가 유대 민족을 구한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하만들을 만납니다. 오늘도 온 세계를 죽음으로 몰고 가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하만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마스크도 쓰고 또 개인 위생도 철저히 준수하고 백신도 맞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온 세계가 맞닥뜨린 이 최악의 위기 앞에서 다시 에스더서를 읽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최악의 부림절이 최대 명절 부림절이 되기까지 부르짖는 기도를 쉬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에스더 9장 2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해서 길한 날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만을 물리치시고 인생의 부림절 축제를 누리게 하시는 그날까지 인내하며 소망을 가지고 부르짖는 기도를 쉬지 않기를 축원합니다.